네, 이천십육 수능 영어 이 지문에서 꼭 나온다 십팔 일차는요. 인터넷 수능 어, 틀리기 쉬운 유형 삼 강 삼 번 문제부터 시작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As customers get more awareness about a business firm, 그죠? 고객들이요, get more awareness, 더 이제 인지를 하는 거죠. About a business firm, 어떤 그 기업에 대해서 더 인지를 할 때, they learn, 그들은 배워요. Themselves, 그들 스스로 to behave, 행동하는 법을 배워요. 어떻게 행동하느냐? In an efficient manner, 효율적인 어떤 방식으로 행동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They don't waste time. 그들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요. 그죠? Requesting, 요구하면서 이런 서비스 해주세요. 그런데 어떤 서비스냐? That the company does not provide. 그 회사가 제공하지 않는, 그죠? 원래 회사에서 제공하지 않는 그런 서비스를 요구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일 하지 않는데요. 왜냐? 그 회사에 대해서 잘 아니까 그럴 수 있는 거겠죠. 잘 아니깐요, 그죠? The familiarity, 친숙함은요. 어디에 친숙하냐? With the company's products. 그 회사의 어떤 그런 상품에 대한 친밀함은요, 익숙함은요, makes, 만듭니다. 그것이나 그들을요, 더 덜 의존적으로 만들어요. 그들 직원에게 있어서 for information and advice, 그죠? 정보나 조언을 그들 직원들에게 잘 아니까 당연히 덜 의존하겠죠. 그런데 이런 친숙함이 뭐가 덜 의존적으로 만드냐? 그죠? 고객들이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customers 받아서 them으로 정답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in most industries, 그죠? 대부분의 어떤 산업에서 the cost benefits of loyalty, 어떤 충성심이라는 그 기요, 비, 어, 비용의 편익은요, 비용의 혜택은 spiral, 급상승을 합니다. Indirectly or directly, 뭐로부터 급상승을 하느냐? The way, 이런 방식으로부터 급상승을 합니다. 어떤 방식이냐면 the long-term customers, 오래된 그 장기 고객과 the long-term employees, 그죠? 장기 직원들이 interact 하고요, 상호작용하고요, 그리고 learn, 배워요. From one another, 서로 서로 상호작용하고 배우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그죠? 그 충성심에 대한 비용의 편익이 급상승합니다.
그러다 보니 the repeat customers 누구겠어요? 그쵸? 다시 계속 찾아오는 그런 고객들은요. 그죠? Tend to be pleased with, 기뻐하는 경향이 있어요. 무엇에 기뻐하느냐? The value, 가치에 기뻐해요. They receive니까 그들이 받는 가치에 기뻐하고요. 그러다 보니 their satisfaction, 그들의 만족은요. 당연히 a source of pride and energy for employees, 직원들의 pride 와 에너지의 근원이 되겠죠. 원천이 되겠죠. 또 이러다 보니 the motivated employees 누구겠어요? 동기를 부여받은 그런 직원들은 stay with, 머무르는 거죠. The company, 회사에 longer, 더 오래 길게 머무르게 되고요. Get to know니까요. 알게 되다, 그쵸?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Their customers better, 그들의 고객을 더 잘 알게 돼요. 그리고 그것은요, 이런 일들은 어떤 걸 이끄냐면 leads to better service, 더 나은 서비스를 이끌고요. Building or builds greater customer satisfaction, 더 나은 고객 만족을 만들고요. 그리고요, 그죠? Further, 더 나아가 reduce or improve the relationship, 관계, 그리고 and company's result, 결과를 당연히 향상시키겠죠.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일 번 동사, 그리고 builds라는 이 번 동사, 그리고 improve라는 삼 번 동사의 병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문장 보시면요. This human factor. 이러한 인간의 어떤 요인, 인간적인 요인, 그게 바로 뭔데요? The personal loyalty. 그죠? 개인의 충성심은요. Is a powerful element. 굉장히 강력한 요소다. 그죠? In customer relationship. 어떤 고객의 관계에 있어서 강력한 요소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 번 문항은요. 기업과 고객에 있어서 그 고객의 충성심이 기업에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역할을 미치는 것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 번 문항은요. 인터넷 수능 틀리기 쉬운 유형 십 강 이 번 문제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use of pronouns, 대명사를 사용하는데요. I를 사용하거나 또는 we라는 대명사의 사용은 a lot, 많은 것을 이야기해줘요. About strength, 어떤 힘, 강함과 그리고 따뜻함에 관련된 많은 것을 이야기해줍니다. As well as 저희 뒤에서부터 해석하는 법 많이 배우죠, 그죠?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요. 그죠? 뭐뿐만 아니라 offering clues, 단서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그런데 무엇에 대한 단서냐? Gender, 성, education, 교육, 그리고 status, 어떤 지위에 관련된 단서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힘과 따뜻함에 대한 그런 많은 이야기를 해준대요. 뭐가? I와 we 이런 저, 어, 대명사의 사용이 이야기를 해준다고 합니다.
네, some of these clues, 이런 단서들은요, are obvious, 명백하대요. 반면에, 어떤 반면에요? 다른 것들이 are less, 네, obvious한 반면에요. 어, 문맥상 그죠? 덜 명백한이 들어가겠죠. 이러한 형용사 부사를 대신 받는 건 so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명백하지 못한 반면에 앞서 이런 단서들은 굉장히 분명하대요. Most of us, 저희 대부분은요, have learned, 배워왔어요. Somewhere, 어디에선가, along the way, 뭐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디에선가 배웠대요. 자, 그런데 learned, 배웠다고 했어요. 이제 for instance, 예를 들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디에선가 배웠어요. 그런데 무엇을 배웠냐? 그죠? learn의 목적어절이 필요해서 that에 체크하겠습니다. 무엇을 배웠냐? The overuse of I. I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건, I라는 대명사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건 무엇을 보여주냐면 self-centeredness, 그죠? 어떤 자기중심 or egocentrism, 이런 자기중심적인 것들을 보여준대요. 그런데 이렇게 자기중심적인 건, 근데 그건, 그죠? weakens or assert strength 하고요. 그렇지만 그러면서 weakens warmth예요. 따뜻함은 약화시키지만 어떻게 써요? 강함은 당연히 assert, 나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 거. 왠지 따뜻해 보이지는 않지만 뭔가 강함은 느껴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요, this behavior, 이런 행동들은요, 그죠? This behavior, 이런 행동들은 may also suggest, 제안되죠. 어떤 걸 암시하느냐? 어, this person, 이런 사람들, I라는 대명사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has some major insecurities, 어떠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대요. 불안감이니까 어떤 거겠어요? 걔네들이 뭐 하려고 하는? 그들이 mask, 뭔가 숨기려고 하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I라는 대명사를 많이 쓰는 사람들에 대한 두 가지 얘기를 했죠. 그래서 in either, 두 개 중에 reading, 어떤 것으로 of the strengthened signal, 이런 강함의 그런 신호를 두 개 중에 어떤 것으로 읽던지, 그죠? 둘 중에 무엇으로 해석을 하던지 overdoing the I, I라는 걸 많이 사용하는 건 어쨌든 not warm, 그죠? I라는 대명사를 많이 사용하는 건 따뜻하지는 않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conversely, 역으로요. 그럼 이번엔 이제 I가 아닌 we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죠. We의 사용은요, 일반적으로 demonstrate, 보여줘요. 그죠? 나타내주는데 뭘 나타내주냐? An awareness of other people. 다른 사람을 인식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요. 그리고, 그죠? demonstrate 해주고 offers, 제공해줍니다. A way, 어떤 방식을 제공해요. 뭐 하는 방식이냐? To show, 보여주는 방식이죠. 무엇을 보여주냐면 너가, 그죠?
We라는 걸 많이 사용하면 우리가 어떤 걸 보여줄 수 있냐면 사용하는 너가 recognize 했다거나 인식했다거나 또는 심지어는 understand, 이해했다는 걸 보여준대요. 어떤 걸? 다른 사람의 thoughts나 feelings, 어떤 생각이나 감정을 인식하거나 심지어는 이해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방식을 제공합니다 라고 했어요. we라는 그런 대명사를 사용하는 건요. 그래서 at a fundamental level입니다. 그죠? 어떤 근본적인 수준에서 보자면, 그죠? 이것은 project 보여줘요. we라는 걸 많이 사용하는 건, 그죠? warmth, 따뜻함을 보여주겠죠. By conveying, 전달함으로써 a sense, 어떤 센스를 전달하는데 어떤 센스냐? Shared concerns and interest. 어떤 관심, 그죠? 흥, 관심과 흥미를 같이 공유하는, 그죠? 그런 센스를 전달함으로써 우리라는 표현은요, 따뜻함을 나타내 줍니다. When we is used this way, 이 우리라는 대명사가 이런 식으로 사용될 때요. 우리는 think of, 그죠? A as B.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circle language라고 생각한대요. 원 언어, 동그라미 언어인데 이건 뭐냐면 it gets you in the circle. 너를 원 안에 집어넣어요. 그죠? 그런데 누구랑? With your audience. 내 말을 듣는 청, 청중과요. 어떻게 함으로써 원 안에 집어넣냐? By drawing it. 그것을 그림으로써, 즉 원을 그림으로써 around both you and them. 너와 그들 사이에, 그죠? 너와 그들 둘 다, 둘 주변에 원을 그림으로써 너와, 그죠? 그 청중과 같이 그 원 안에 집어넣는 그런 circle language를, 그죠? 이것을 circle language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I라는 대명사를 쓰는 것과 we라는 대명사를 쓰는 것의 차이에 대해서, 그죠? 따뜻함과 강함 이런 것의 그 어, 차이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삼 번은요. 수능 완성 유형편 이 강 이 번 문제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hildren was born or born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들이죠. 그런데 to non-U S citizen immigrant mothers. 그죠? 미국 시민권, 시민이 아닌, 그죠? 이민자 엄마에게서 태어난 아이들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are granted라는 동사 보이시죠? 그럼 저희 자동으로 묶을게요. 아이에 대한 설명 born으로 체크합니다. 자동적으로 are granted예요. 주어짐을 당해요. 즉 아이들은 받습니다. 엄마는, 그죠? 미국 시민권자가 아닌 그런 이민자 엄마에게 태어났지만 미국에서 태어났다면 그 아이들은 U S citizen, 그죠? 그 미국의 그런 citizenship을, 시민권을 받습니다. At birth, 태어나면서 그 시민권을 받는데요.
However, 그런데요, 그죠? Some governmental officials, 그 정부 어떤 직원들이요, 정부 관리자들이 are defender or critics, 그죠? 뒤에 보셨으면 알겠지만 critics, 비평을 하죠. 뭐라고 비평하냐면, 뭐에 대해서 비평을 하냐면 readily, 손쉽게 providing 하는 걸 비평해요. Providing, 뭘 제공해주는 걸 비평하냐면 healthcare benefits, 어떤 건강관리 혜택을 주는 거예요. Provide A, 그렇죠. to B. 누구에게 주냐면요. 무엇 무엇을 누구누구에게 제공하는 거죠. These, 이러한, 그죠? So-called, 소위 anchor babies라고 부르는 이런 아이들에게 건강관리 혜택을 주는 거, 제공하는 거, 이거에 대해서 비판을 한대요. 그런데 anchor baby라는 애들은 어떤 아이들이냐면 아이들인데요. 제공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Reason, 이유를 줍니다. 그 누구에게 이유를 주냐면 non-citizen parents예요. 그죠? 시민권을 가지지 않은 부모가 to remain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남게, 미국에 그 살게끔 하는 그 이유를 제공하는. 그러니까 어, 부모님은, 그죠? parents는 지금 시민권자가 아닌데 그런 아이를 낳으면 in United 미국에서, 그죠? 낳았기 때문에 아이는 시민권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려면 시민권자가 아닌 부모님도, 그죠? 미국에 남아야 하니까 이 아이가 이런 이유를 제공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these critics, 이러한 비판은요, 이러한 비판은 have created, 그죠? 만들어냅니다. 뭘 만들었냐면 federal policies, 어떤 연방 정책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연방 정책 어떤 정책이냐면 포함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긴 관료주의적인 어떤 뭐 요식, 양식을 포함하고 있는데 또 그건 뭐냐면 종종 prevent 합니다. 그죠? These infants, 이런 아이들이, 이런 아이들을, 그죠? From ing. 지금 보이시나요? 그죠? Prevent A from ing죠. 이런 아이들이 빠르게 receiving, 받는 걸 막습니다. 무엇을 받는 걸 막느냐? Medicaid coverage for healthcare. 어떤 건강 관리에 관련된 어떤 그 뭐 미국의 어떤 보장제도, 그죠? 그 보장을 빠르게 받을 수 있는 그것을 막는데요. 네, although, 그죠? 비록 these children, 이런 아이들은요, are hidden, 숨겨졌거나 혹은 are known to, 알려져 있겠죠. 어디에요? Medicaid program.
그런 미국 보장 제도에, 그죠? hidden 또는 known 되어 있어요. 왜냐면 이 프로그램이 pays, 지불을 해줬어요. The hospital bills, 그런 어떤 병원, 그죠? 비용을 지불해줬습니다. 그런데 그 비용은 generating or generated from their birth. 그들이 태어남, 태어나는 거에 의해서, 그죠? 만들어진, 그죠? 그들이 태어나는 것 때문에 발생된 그런 비용을 프로그램이 지불했기 때문에 이미 그 프로그램은 아이들의 존재를 known, 알고 있겠죠. 근데 비록 그럴지라도, 그죠? 어떻게 하래요? The government, 정부는요, requires, 요구를 해요. Additional paperwork, 추가적인 서류를 내라라고 얘기를 해요. For continued Medicaid coverage, 그죠? 그 보장을 계속 받고 싶으면 추가적인 서류를 내라라고 요구를 합니다. 이미 아이들의 출생은 알고 있지만 어, 그런 의료보험 이런 보장을 받고 싶으면 additional paperwork를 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this additional paperwork가요, 이런 추가적인 그런 서류들이 종종 frightens, 위협을 하죠. 이들 부모요. 부모는 지금 non-citizen이죠. 그죠? 그런데 어떤 부모냐? non-citizen이기 때문에 fear, 두려워요. deportations, 어떻게? 추방당할까봐, 나라 밖으로 추방당할까봐 두려워하는 그런 부모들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many of these so-called anchor babies, 이런 그 어, 소위 그 anchor baby의 많은 아이들. 근데 이 anchor baby 다시 얘기를 하죠. 어, are U S citizen, 미국 시민이긴 한데, 그쵸? 미국 시민이면서 and qualified for healthcare programs, 그죠? 그 건강 관, 그 건강 어떤 보, 보장을, 그죠? 보장을 받을 자격이 있고, 미국 시민인 이런 아이들의 많은 이런 아이들이 do not reject or receive, 거절하다, 받단데요. Immunization, 어떤 거예요? 예방접종. 그리고 other primary and secondary preventive services, 일 차, 이 차 그런 예방 어떤 서비스 접종을 어떻게 할까요? 그죠? 받지 못하겠죠. 네, 그래서 이, 어, 이 글은요, 그죠? 삼 번은요, 그 미국 anchor baby들에 대한 어떤 의료 서비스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사 번은요, 수능 완성 십팔 강 Check It Out에 대한 문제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The pleasures of reading, 어떤 독서, 그죠? 읽는 것의 즐거움은 종종 no match예요. 적수가 되지 못해요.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For the pleasures of 뭐의 기쁨이냐면 manipulating electronic devices, 어떤 전자기기를 조작하는 그런 즐거움에는 적수가 되지 못한대요. From the first grade through the twelfth라고 했으니까 일 학년부터 십이 학년까지, 그죠? 그 전자기기를 다루는 그런 즐거움은 독서의 즐거움과는 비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 내용인데요.
Furthermore, 게다가요, 그죠? Teachers, 그죠? 선생님 또는 students and administrator 이런 사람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냐? who부터 설명하죠. 그 don't have, 가지질 못했어요. Teaching machine, 학습기기, slide projectors, cassette, record players and computers 이런 것들을 가지지 못한 teachers, students and administrators는요, 당연히 동사 자리죠. Look. Look with longing, 뭔가 그죠? 동경을, 갈망을 하면서 봐요. 동경을 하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envy, 부러워하죠. On those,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do, 그죠? 가진 사람들, 이런 것들을 가진 사람들을 동경합니다. 동경하고 그죠? 부러워한대요. They, 그들은요, 그죠? Tend to believe that, that 이하라고 믿습니다. These devices, 이런 장치들이 provide, 제공한다. Less or more learning and certainly more fun. 더 재밌는. 그럼 당연히 부러워했으니까 더 많은 learning, 그죠? 그리고 더 많은 fun, 이걸 제공한다라고 믿, 믿겠죠. In fact, 네, 사실 one of the, the attraction, 매력 중에 하나 of audiovisual devices, 이런 audiovisual device의 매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is that 이한데요. 그들이요. 그죠? 그 audio device들이 conform or conform to one of the most fundamental premise of modern education. 근대 교육의 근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전제 중에 하나에, 그죠? 이렇게 한대요. 정답 뒤에 읽어보셨으면 알겠지만 conform 잘 맞아요. 순응을 해요. 그런데 namely that, 그게 뭐냐면, 그죠? 근대 교육의 가장 근본적인 그 전제, 그건요. learning, 배움이라는 건 should above all, 무엇보다도 should be fun, 어때야 된다? fun, 그렇죠. 재밌어야 한다라는 그런 근거, 그죠? 그런 전제에 잘 순응을 한대요. 잘 맞는다라는 얘기겠죠. 또 어떤 게 있냐? That it should not, 해서는 안 되죠. Not only 그리고 but 찾으셨을 거예요. 뭐 해서는 안 되냐면, 그죠? 뭐가 없어야 돼요. 뭐 해서는 안 되냐면 free from pain. 뭐뿐만 아니라, 그쵸? 어, 아, 제가 이렇게 not only에 체크를 해야죠. 그죠? 뭐뿐만 아니라 고통에서 자유로워질 뿐만 아니라 full of pleasure, 기뻐야 된대요. 그리고 또 어때야 되냐면 if it is painful, 고통스럽다면 it should be avoided. 뭐 해야 된다라는 전제? 그죠? 피해줘야 돼야, 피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전제라는 거죠.
네, however, 그런데 라고 번역하려고 보니까 뒤에 커마 대신에 popular나 popular냐 쓸 거냐 물어보고 있어요. 형용사 쓰냐 부사 쓰냐 물어보고 있는데, 그죠? 저희 알고 있죠? 어떻게 번역해야 될까요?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그럼 보세요. 아무리 그 전제가 대중적이라 할지라도 it directly, 그건 직접적으로 지지한다, contradict, 반대한다, 모순된다. 뭐예요? The observation of Aristotle. 그죠? 아리스토텔레스의 observation에 뭐 하는지 볼게요. 근데 이 사람의 그런 observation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 사람은 who perceive, 인지했어요. 지각했어요. 모든 배움은, 그죠? 어떤 다 is accompanied by pain. 뭐와 함께 동반한다. 그죠? 고통과 함께 동반한다라는 그의 observation. 그리고 또 뭐냐? Its corollary. 밑에 보시면, 그죠? 필연적인 결과. 그런데 어떤 필연적인 결과냐? That where there is no pain, 그죠? 고통이 없이는 없는 곳에서는 there is no learning, 배움도 없다라는 필연적인 결과. 그리고 이러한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런 그 관찰에 앞에 어땠어요? 그런 전제들과는 반대죠. 그래서 contradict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 번은요. 수능완성 실전편 실전 모의고사 사 회 삼십이 번 문항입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The sooner you start financial plan, planning, the better prepared you will be to 하고 쭉 나오는데요. 그죠? 먼저 일단은 the sooner, the better 먼저 체크하셨을 거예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입니다. 그래서 너가, 그죠? Start sooner이니까요. 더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financial planning, 어떤 어, 재정적인, 금융적인 그런 계획을 더 빨리 시작하면 할수록 the better prepared, 더 잘 준비할 수 있대요. You will be to, 그죠? Adapt, 맞추는 것을 더 잘 준비할 수 있대요. 그런데 무엇을 맞추냐? Your plans, 계획을 맞추죠. 그런데 to 전치사 뒤에, 그죠? Changing, 어떤 계획이냐? 뭐에 대한 계획이냐면 changing personal circumstances, 어떤 변화하는, 그죠? 개인적인 환경에 대해서, 그죠? 개인적인 환경 변화를 계획하는데 더 잘 맞출 수 있대요. 어떤 개인적인 환경 변화냐 쭉 나오죠. Such as changing or losing a job, 직업을 바꾸거나 잃거나, 그죠? 혹은 새로운 주로 이사를 가거나 결혼을 하거나 having children, 아이가 생기거나 혹은 spouse, 배우자를 잃어요. divorce, 이혼하거나 death, 죽음을 통해서 배우자를 잃는다거나 그런 변화에 더, 그죠? 잘 계획을 할 수 있대요. 더 빠르게 재정적인 그런 계획을 세우면요. 그런데 however, it is important. 뭐가 더 중요하냐면 not to rush to, 서두르지 않는 거예요. Make major financial decisions. 그죠? 중요한 재정적인 결정을 할 때 서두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At this time, 이 시기에는요. 어떤 시기였어요? 아까 그 상황들, 그죠? When you are most vulnerable. 네가 굉장히 약한 그런 시기에 재정적인 결정을 서두르지 않는 거, 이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postpone or postponing any action. 어떤 행동인데요. Until you have had time. 네가 시간을 갖기 전까지. 그런데 어떤 시간이냐면 to recover from the event. 어떤 그 사건으로부터 회복할 시간. 그리고 evaluate all your options. 너의 모든 선택사항을 carefully, 신중하게 평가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전까지는 어떠한 액션도 명령문 postpone, 미뤄라 라는 얘기예요. 이거 하기 전까지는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죠. 미룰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This can be difficult. 굉장히 어려운가 봐요, 그죠? 왜냐면 some financial sales people, 몇몇 그런 재정 그런 판매업자들이요, 영업사원들이 will rush, 그죠? 돌진해와요. Rush to contact you. 너랑 접촉하려고, 너랑 만나려고요. In these circumstances, 이런 상황이 생기면, 그죠? 이런 영업사원들이 너와 만나기 위해서, 그죠? 막 이렇게 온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어렵대요. 그렇게 하는 게. 예를 들어 하나 예를 들어줬어요. When you have a child. 너희가 아이가 생겼어요. 이제 아이가 생겼을 때 you will find that 이하를 알아볼 수 있을 거래요. 뭐냐? Insurance agent, 그죠? 어떤 보험 그런 사나 보험을 해주는 그런 보험사 직원이나 financial planners, 그죠? 어떤 재정적인 계획가, 그리고 stock brokers, 어떤 주식 중개인 이런 사람들이 actively하게 encourage 해요. 너를, 그죠? 너한테 뭐 하라고? encourage, 그렇죠. A to B, to buy, 사라고. Insurance, 그죠? 뭘 사? 보험을 사라고, 그죠? encourage 하고요. 그다음 또 뭐 하라고? start, 시작하라고. investing, 그죠? 어떤 투자를 시작하라고. In a college fund, 어떤 대학의, 대학 그런 학자금 펀드에 그런 투자를 시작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Although, 비록, 그죠? These are, 이것들이, 그죠? 어때요? 어떠한 objective지만 don't be pushed into예요. 떠밀리지 마라. 어, 뭐 할 때? Any expensive decisions. 이런 값비싼 돈이 많이 드는 결정을 할 때 떠밀리지 마라 라고 했어요. 그럼 비록 이게 어떨, 어떻지만? 그렇죠. Valid. 비록 이게 어떤 타당한 그런 objectives라 할지라도, 그죠? 어떤 값이 많이 나가는, 돈이 많이 드는 그런 결정을 할 때는 떠밀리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햇살은 살며시 내려 로렐라이 로렐라이 강물은 소리도 없이 로렐라이 로렐라이 빛나던 황금빛 물결.